안녕하세요. 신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연희동에 있는 내부 수리가 된 3룸 빌라를 보러 왔어요. 3룸 중에 방 하나는 요 보시는 공간인데, 여기는 이렇게 문을 떼어내고 주방과 거실 확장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수리가 되어 있고요. 위치는 인천 2호선 도보 약 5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보 5분 이내 거리에 초등학교랑 대형 공원도 있어요. 서곶 근린공원이라는 대형 공원까지 인근에 있고요. 그리고 도보 약 15분 거리에 국제성모병원이라는 대형 병원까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집은 나름 단지형 빌라고요. 그리고 인근이 주택가여가지고 조용하고 한적한 그런 동네예요. 그럼 집구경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은 폭 넓은 신발장 두 칸짜리 준비되어 있어요. 신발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문 들어오면 벽면이 있어가지고 집 내부도 보이지 않고 여기다가 이쁜 액자 걸어 놓으면 집 분위기 더 좋을 것 같죠? 그리고 현관 들어와서 주방 공간 있습니다. 요 우마사다리는 수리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요거 이제 치울 거예요. 싱크대는 2500 나오는 넉넉한 크기의 싱크대고요. 싱크볼 사이즈 좋고 위에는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3구 쿡탑 빌트인 되어 있고요. 주방 벽면은 전체적으로 타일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관리하기도 좋고 보기에도 좋죠. 위에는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쪽에 식탁이랑 냉장고를 쭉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확장된 미닫이방 볼게요. 이 집은 이번에 수리를 하면서 주인분이 이쪽에다 포인트 조명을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조명을 켜고 꺼고 집 분위기가 좀 다르죠? <laughs> 방 크기는 2200에 2500 나오고요. 이 방에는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 총 두 개인데 우선 첫 번째 베란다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집 전체가 도배랑 몰딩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밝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요 안쪽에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가 폭도 넓고 길이도 넉넉합니다. 이렇게 베란다 바닥 타일이랑 페인트 전체적으로 새로 시공되어 있고요. 샤시도 교체된 모습이에요. 그리고 요 바깥쪽은 이렇게 아래 보시면은 동간거리가 넓어가지고 꽉 막히지 않은 그런 방향이에요. 그리고 옆에 욕실 볼게요. 컨디션 좋고요. 바닥은 그레이톤, 벽면은 화이트톤으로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거울은 슬라이딩 수납 거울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옆에 안방 보겠습니다. 3700에 3400 나오는 크기예요. 평수 대비해가지고 안방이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채광도 잘 들어오죠. 채광 잘 들어오는 메인 룸이고 조명은 집 전체 LED 조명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2700에 2300 나오는 크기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와요. 그리고 두 번째 베란다 있습니다. 요 안쪽에 두 번째 베란다 있어요. 아까 베란다랑 마찬가지로 여기도 수전이랑 배관, 콘센트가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베란다도 샤시는 새로 교체되었네요. 이렇게 인천 서구 연희동에 있는 3룸 빌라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구독 눌러두시고요. 집구경 잘 하셨으면 좋아요까지 감사합니다.